소변기인가요? 중국 냄새 확실히 납니다. 약간 지금 탄내도 납니다. 구독자분들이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사기당한 것 같은데요? 탈락입니다. 갖다 버리세요. 버리세요. 안녕하세요. 안 하실 거잖아요. 장 대표입니다. 뭐 기획도 없고 대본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오라고 해서 왔습니다. 일단 뭔가요 오늘?
제가 보니까 대표님한테 이제 뭐 제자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네.
그분들한테 이제 질문 많이 받는 것들 중 하나가 이제 대표님만의 소싱 기준이 있냐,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좀 많이 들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테무에서 카테고리 하나 정해가지고 제품을 막 시켰어요.
소싱, 네.
다 까보시고 만약 이 중에서 이제 쓸만한 게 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소비자한테 팔아도 되겠다 싶은 게 있으면 좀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음, 음, 그럼 뭐 알리깡, 테무깡 이런 건가요?
네, 알리익스프레스랑 테무에서.
어, 어, 구매 금액은 이따가 계좌를 알려주세요.
아, 네.
가격하고, 예, 인증 내역하고, 예, 또 삥땅 치면 안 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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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하나 보시면서 얘는 팔아도 되겠다 이런 걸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여기에서 주문한 것들 중에 어, 소싱할 만한 것들이 있는지, 팔 수 있는 물건인 건지, 못 파는 물건인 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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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네.
아,
그리고 만약에 된다면 이제 초보 셀러분들한테 이걸 추천한다 했을 때 어떤 점을 좀 장점으로 들고 소개를 하면 소비자한테 잘 팔릴지까지 좀 봐줬으면 좋겠거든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포장지부터 탈락이에요.
아,
이런 포장지들로는 소비자들에게 전달을 해주면 안 됩니다. 일단 포장지부터가 잘못됐어요, 얘네들은. 이런 포장지들로는 절대 소비자들에게 나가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얘는 좀 그나마 괜찮은 것 같은데, 뭐 테이프를 보아하니 뜯어져서 재포장한 것 같기도 하고.
네, 제가 알아보니까 테무 이쪽은 그 물류센터에서 한번 모인 다음에 거기서 재포장을 해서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소변기인가요?
이제 키보드 히터, 그다음에 탁상용 히터.
아, 룸, 아, 룸히터. 여기 써있네요. 룸히터라고.
네네네.
와, 얘도 히터네. 알리테무에서 산 히터라. 요 두 개. 조그만 거부터 뜯어볼게요, 그러면. 박스랑 설명서랑 물건이랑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안 봐도 알 수 있는 게 아마 소리가 엄청 클 겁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소리가 우웅 하고 겁나 클 거예요. 아니면은 알리바바에서 산 거기 때문에 전원을 꽂았을 때 폭발을 먼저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작동이 안 되거나 불이 나거나 검은 연기가 올라오거나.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는 꼭 인증받은 걸 구매를 하셔야 돼요. 전자파 인증이랑 전기 안전 인증이랑 인증받은 것들을 구매해야 되기 때문에 얘는 지금 인증이 안 된 거거든요.
아,
인증이 안 된 거기 때문에 꽂아가지고 터졌다. 그럼 내 잘못이에요. 근데 인증받은 제품을 사서 꽂았는데 터졌다. 그럼 판매자 잘못이죠. 뭐 디자인적으로는 일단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게 <laughs> 과연 뜨거워서 <laughs> 얼마나 따뜻하게 할까. 근데 이걸 어떤 용도로 산 거예요? 구매 의도를 먼저 한번 파악해 봅시다.
겨울에 손이 좀 많이 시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책상 앞에 두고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해서 뭐 탁상용 히터가 있나라고 검색을 해봤는데 마침 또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아, 네. 겨울에 사무실에서 손이 추워가지고 손을 따뜻하게 하기 위한 히터를 사서 쓴다. 그럼 일단 그 사무실이 잘못됐습니다. 사무실에서 일을 하는데 추운 환경이다. 그러면은 대표가 자린고비이거나 히터가 안 나오거나 아주 잘못된 환경인 거죠. 저는 우리 회사는 사서 쓸 일은 절대 없다. 근데 이런 거를 봤을 때 이제 소비자층이 과연 이 제품을 얼만큼 많이 살 것인가를 생각을 해도 괜찮아요. 그 관점으로. 그러니까 이제 구매자의 관점으로 한번 들여다봤을 때 한겨울에 손이 시려서 손을 따뜻하게 하기 위한 히터를 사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 아니면 야외에서 일하는 근로자분들이 어, 따뜻하려고 입는 뭐 패딩 조끼 아니면 뭐 발열 조끼가 수요가 많을지, 아니면 요 손을 따뜻하게 하기 위한 히터의 수요가 많을지를 생각을 일단 해봐야 된다. 저 같은 경우면 요런 이제 작은 시장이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요런 작은 시장은 일단 안 들어가요. 재미가 없습니다. 남들 백 개 팔 수 있을 때 한두 개 팔 수밖에 없는 시장의 규모라면 일단 저는 부딪히지 않습니다. 근데 뭐 초보자분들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어 내가 시즌템 중에 부담스럽지 않게 경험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하면 들어갈 만한데 얘도 또 인증을 받아야 된단 말이죠. 어 저는 가성비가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요거 인증받을 비용이 다른 전자기기에 인증받을 비용보다 싸다? 그건 아닐 것 같거든요. 그런 것들은 좀 고민해 볼 필요성이 있지 않나. 우리 피디님이 역시 커머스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는 상태로 구매한 제품이 티가 나는 제품이다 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근데 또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온라인은 정답이 없는 게 누군가는 아니야, 나 수족냉증이 심해서 무조건 나는 겨울에 손을 따뜻하게 해야 돼 라는 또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게 정답일 수 있다. 저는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점을 조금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일단 켜볼게요.
네.
이랬는데 소리 안 나면 어떡해요? 엄청 조용하면? 그럼 소싱해서 팔아야 됩니다. 일 단인가요? 나와 있는 게?
설명서 한번 읽어보시죠.
제가 까막눈이라서 영어를 잘 못 읽어요. 일단 소리, 소리가 여기 마이크에 들어갈 텐데 생각보다 거슬릴 정도는 아니에요. 알리 테무템 치고는 생각보다 거슬릴 정도는 아니다. 뭐 키보드를 치는 분들에게 손을 따뜻하게 하기 위한 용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따뜻해요. 근데 전기세는 잘 모르겠다. 전기세는 많이 나올 것 같지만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일단 돈 주고 안 삽니다. 우리 사무실은 손이 <laughs> 추울 일이 없기 때문에 음, 나쁘지 않아요. 근데 괜찮은데요? 어, 알리바바 물건 좋네. 따뜻해요. 바로 앞에만. 딱 여기만 따뜻해요. 딱 진짜. 다음 거 이건가요? 얘는 룸 히터네요. 아, 전반적으로 피디님이 디자인을 좀 괜찮은 걸 골랐네요. 아까 히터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까 히터, 히터 그 뭐야 키보드 히터처럼 비슷하게 생겼는데 조금 더 크기가 크고 디자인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 단, 이 단 있네요. 얘는.
아까 거보다 소리가 좀 크죠? 오, 얘도 따뜻한데요? 이 단. 따뜻하네요, 얘도. 얘도 같은 용도예요?
네, 가격대별로 좀 어떻게 다른가를 좀 보고 싶어가지고.
아, 얘는 손보다 발이 어울릴 것 같아요. 면적이 좀 넓어서 보면 얘가 요렇게 나오는 것 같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여기가 따뜻해지는 느낌은 아예 없고요. 여기가 따뜻해요, 지금. 그럼 뭐 좀 센스 있는 분들이다라고 하면 이제 뭐 일할 때 뭐 요런 거 이렇게 해서 돌리면, 어, 전원, 이 그것도 있네요. 그 전원 자동 차단 장치. 쓰러지면은 이렇게 만약에 겨울철에 이렇게 히터를 켰다가 얘가 갑자기 쓰러지게 되면은 이렇게 전원이 자동으로 차단되게 되는 그 요런 거를 할 때는 소구점을 잡을 수 있는 거죠. 아까, 아까 걔도 되는지 한번 이따 테스트를 해봐야겠어요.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 성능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일단 안 씁니다. 어, 생각보다 많이 샀네요. 이게 박스가 굉장히 오래된
창고에 한 삼 년 박혀있던 것 같은데.
중, 중국 냄새. 중국 가면 특유의 나는 냄새가 있거든요. 음, 중국 냄새, 중국 냄새. 오케이. 일단 색깔은 아까 뭐 봤던 애들보다는 색깔이 별로 이렇게 와닿지는 않고, 그리고 지금 여기 뭐 피씨, 피씨비 뭐 회로판 같은데 여기 아주 지금 보이시죠? 날라, 날라다닙니다. 품질 자체가 일단 탈락이다. 왜냐면은 지금 보세요. 여기 나사랑 다 빠져가지고 이게 지금 돌아다녀요. 전자기기는 이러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배송 중에 아마 파손이 됐을 거라고 생각은 들지만 무서운데요, 이거? 꽂다가 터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작동이 되려나? 작동이 아예 안 돼요, 얘는. 이게 지금 불량입니다, 불량. 불량이므로 성능 테스트는 할 수 없고, 디자인은 아까 것들보다는 어, 별로인 것 같아요, 색깔이. 그쵸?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한국에서 잘 자주 쓰는 색깔은 아닌 것 같고, 디자인도 아까 것들보다는 좀 투박한 것 같고, 그리고 일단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소리 나는 걸 절대 안 좋아하기 때문에 소리 나는 거 이런 것들은 가급적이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얘는 거들떠보지도 않고 탈락입니다. 갖다 버리세요. 다음 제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리뷰를 하는 이 유튜브를
얘가 시켰어요 하시면
아니, 피디님 때문에 하긴 하는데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 상관은 없다만 뭐 디자인 무난하고요. 뭐 이렇게 들 수 있게끔 이렇게 이동에 편의, 편의성을 준 이런 장치들도 보이고, 얘도 뭐 일 단, 이 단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얘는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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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뻑뻑한데요 너무? 이게 플라스틱과 플라스틱 사이가 아구가 잘 안 맞아가지고 보세요, 이렇게 제가 엄청 세게 누르는데도 그쵸? 어우, 탈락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이러면 큰일 납니다. 바로 반품.
아니 근데 대표님 그거 그래도 나름 메이커예요, 걔.
이거요?
걔는 브랜드가 자그마치 샤오미예요.
아, 샤오미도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샤오미가 뭔가 이렇게 대단한 회사인 건 맞지만 뭐 대단한 제품들 있고 뭐 대륙의 실수 가성비는 사실은 요즘에는 좀 옛말이고, 요즘의 구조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뭐 이런 제품을 잘 만드는 공장을 찾아가요. 찾아간 다음에 어, 너네 브랜드 쓰지 말고 여기다 샤오미 붙여줄 테니까 샤오미 붙여서 똑같이 만들어. 그리고 샤오미 히터로 팔게 해줄게. 그러니까 요런 형태여가지고 옛날 방식은 그런 식으로 시장 점유율을 좀 넓혀나가고 굉장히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많이 하긴 했는데, 요즘에는 사실 뭐 톡 까놓고 얘기하면 뭐 개나 소나 다 샤오미거든요. 샤오미를 쓸 수 있는 브랜드들이 요즘에 워낙 많아졌기 때문에 샤오미에 대한 그렇게 신뢰가 아직 국내에서 그렇게 높아진 건 아니다. 오히려 점점 떨어지면 떨어지고 있지, 옛날에 그런 뭐 대륙의 가성비 요런 샤오미의 느낌은 요즘은 사실 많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샤오미 달렸는데 이러면 이제 큰일 나요. 큰일 나. 아, 얘는 잘못됐네. 소리도 안 나고 좋기는 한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에 먼지가 굉장히 많이 묻고 있어요. 중국 제품들은 관리가 이렇게 안 됩니다. 아, 됐다. 소리 탈락, 성능 탈락, 디자인 탈락. 약간 지금 탄내도 납니다. 탈락!
얘가 사실 오늘의 야심작이에요.
아, 이게 그 킥인가요, 그러면?
굉장히 킥이지 않나.
아, 오케이. 일단 뭐 겉에만 봐서는 저는 알 수 없고. 아, 뭐야 이거. 이거 그, 그, 그거네요. 이거 그 옛날에 그 할머니네 집 가면 그 약간 해충들 이렇게 모여서 팡팡 터지는 그 그런, 그런, 그런 아이처럼 생겼네. 근데 얘 백십 볼트인데요? 백십 볼트라서 돼지코를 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육 암페어 이백오십 볼트. 예. 한국에서는 절대 못 쓰는. 디자인만 봤을 때는 추측하기로는 여기 안에 램프 같은 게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램프 같은 게 있어서 전원을 키면은 원적외선처럼 빨개지는 거이지 않을까. 맞아요?
네.
어, 맞, 맞답니다. 그 요거는 보통 어떤 걸로 많이 활용하냐면은 그 욕실 그 뭐 욕실 난방기 뭐 삼 구짜리, 이 구짜리, 오 구짜리 해가지고 어 야외에 있는 욕실이나 전원주택에 있는 욕실들, 그런 욕실들에서 라지에이터 대신에 순간 이제 따뜻하게 해주는 용도로 이 원적외선 히터를 많이들 쓰죠. 그래서 그런 거의 미니 버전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요거의 단점은 얘를 직접적으로 쳐다볼 수 없다는 거. 왜냐면은 얘가 전원이 들어왔을 때 눈뽕이 생기기 때문에 얘를 직접적으로 쳐다볼 수 없고, 그리고 여기가 굉장히 뜨거워져서 화상의 위험도 조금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추측이 됩니다. 추측이. 이거 일본 여행 갈 때 쓰세요, 피디님이. <laughs> 일본 백십 볼트니까 요거 가져가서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보내주시나요?
어딜요?
일본.
어, 그럼요. 뭐 연차 쓰고 뭐 본인 돈으로 예, 열심히 간다고 하면 예, 뭐 그거야 뭐 저는 뭐 결제야 뭐 나쁘지 뭐 허락해주면 되니까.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온?
그 제품이 킥인 이유가 그 제품 얼마일 것 같으세요?
네. 어... 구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판매를 한다면 소비자 판매가로요? 아니면 어, 판매자가 구매를 하는 구매 원가로?
구매 원가로.
구매 원가로 음, 맞춰야 되는 거죠?
네.
저희가 원적외선을 팔아본 적이 있어가지고 그거의 미니 버전이라고 하면 얘는 한 삼천 원?
네.
예, 딱 그 정도, 그 정도 느낌입니다. 예.
이게 제일 쌌어요.
음, 그래 보여요. 이것도 이제 뭐 만 개, 이만 개 해오면 뭐 가격이 싸지긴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사온다면 한 삼천 원이면 사올 수 있지 않을까. 맞았어요?
네.
어, 기분 좋네. 가격 맞추기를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거 샤오미 거라고 했죠?
네.
샤오미라는 게 붙어 있었어요. 구매할 때 알리, 알리바바나 테무에.
네.
어, 그러면은 샤오미라는 브랜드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팔천 원.
네.
아, 그 정도. 이 쓰레기 제품은 마감과 재질을 보아하니 한 오천 원 하겠네요.
아니요, 훨씬 높아요.
얘보다 높아요? 아, 크기 때문에. 그러면 한 만 이천 원 정도 하겠네.
훨씬 높아요.
에? 만 이천 원보다 높다고요?
네.
그럼 사기당한 것 같은데요? 하, 잘못됐네요. 얼만데요?
이게 삼만 원짜리예요.
와, 삼만 원짜리인데 시동도 한 번도 못 껴보고 삼만 원이면 교환 받으세요. 교환. 우리 교환 받고 다시 까봅시다, 이거. 얘가 요거랑 딱 크기랑 견줬을 때 얘가 한 팔천 원?
걔도 그거보다 높아요.
만 삼천 원?
그냥 그 정도 됩니다.
어... 크기를 봤을 때는 얘가 제일 비싸야 되는데 그럼 얘가 보통 한 이만 오천 원?
네, 한 그 정도 합니다.
아, 비싸구나. 왜 비싼지 모르겠지만 차라리 그 선풍기형으로 나오는 그런 히터들이 있죠. 그런 히터들도 가격대가 비슷해서 그런 용도로 가는 게 훨씬 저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럼 만약에 이제 대표님 목에 누가 칼을 들이밀면서 너 무조건 이 제품 팔아야 된다 라고 했을 때 이 중에서는 어떤 걸 팔 것 같으세요?
만약에 네. 네. 무조건 이 중에 하나를 무조건 팔아야 된다. 그러면 저는 얘요.
고르신 이유가 따로 있나요?
어, 원가가 일단 구매하는 거 대비 저렴했고, 원가 대비 성능이 좋았고, 그리고 디자인으로 그나마 다른 단점들을 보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판매를 한다면. 성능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소음도 적었고. 근데 요거는 제 생각에는 네이버보다는 쿠팡이랑 더 잘 어울릴 가능성이 높은 아이템이다. 물론 네이버도 잘 나가긴 하겠지만 네이버에서 이게 아마 미니 히터라고 팔아야 되거나 아니면은 뭐 키보드 히터 이런 거는 키워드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러면은 뭐, 뭐 손난로로 팔기도 애매하고 미니 히터 쪽으로 판매를 해야 되는데, 네이버에서 미니 히터로 팔기에는 상당한 실력자들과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기준으로는 조금 빡빡할 가능성이 있어서 어, 만약에 얘는 판매를 한다면 네이버 채널은 그냥 어, 가격을 잡아두는 용도로만 활용을 하고 어, 쿠팡에 메인으로 놓고 본격적으로 판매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런 제품들은 어, 아무리 좀 잘하고 있는 경쟁자가 있다고 한들 쿠팡에서는 초보자분들도 약간 골리앗과 싸워볼만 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기 때문에 그런 장점들을 활용해서는 요런 제품이 오히려 쿠팡에 좀 어울리지 않을까. 네이버로 갈 거면 요런 제품으로 가는 게 오히려 낫고 쿠팡으로 갈 거면 요런 제품으로 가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 뭐, 요거 얼마라고 했죠?
만 삼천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네, 만 삼천 원이라고 하면 뭐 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뭐 천 개 갖고 와서 뭐 인증 받고 뭐 상세 페이지 꾸미고 서-, 촬영하고 디자인하고 하면 뭐 금방 팔릴 수 있지 않을까. 뭐 하루에 한 이삼십 개는 그냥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뭐 직장인들 커뮤니티 있잖아요. 뭐 블라인드나 아니면은 직장인분들 많이 모여있는 카페나 뭐 이런 데 들어가서 뭐 수족냉증이 심해가지고 뭐 요런 거 하나 발견해서 샀는데 좋더라라고 하든지, 아니면 뭐 동료가 쓰고 있는 거 봤는데 괜찮아서 나도 뭐 사봤는데 괜찮더라, 뭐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홍보를 해서 판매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저는 구미가 당기진 않지만 초보자분들이 어 경험 쌓는 용도로 이걸로 이거 팔아갖고 막 떼돈 벌어야지, 뭐 이거 팔아갖고 뭐 월 천만 원 벌어야지, 뭐 이거 팔아서 뭐 부자 돼야지, 이게 아니라 요거를 한번 팔아봄으로써 뭐 수입 프로세스라든지, 뭐 그다음에 국내 쿠팡 시장에서 판매하는 그런 과정들, 그다음에 재고가 빠지는 과정들, 중간중간 생기는 문제들, 그런 것들을 이제 해결하는 과정에서 이제 시야를 확장하고 그다음에 경험치를 쌓는 용도로 뭐 천 개 정도는 팔 수 있겠지라는 마인드 탑재해가지고 시도해보는 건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요, 요, 요 정도 디자인은. 근데 이제 요, 요런 거나 요런 거 사태가 나오면 잘못된 거죠. 근데 이제 초보자분들은 어찌됐건 요거를 다 사는 것도 지금 보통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한 십만 원이 들었다고 하면 십만 원이 아깝잖아요, 사실. 아까우니까 어, 디자인적으로 일단 처음에 봤을 때 중국에서 뭐 무역을 해주시는 분이나 아니면 공장을 찾아주시는 분이나 아니면 그 해당 판매하는 판매자 셀러에게 문의를 해서 나 요거 제품 상세 페이지 봐서 괜찮은 것 같은데 뭐 사진 실물을 한번 보내봐 줄 수 있냐, 그러면 뭐 포장 패키징 사진이라든지 구성품 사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받으면 실사화되어 있는 사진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받아서 한번 필터링을 해주면 요런 사태는 막을 수 있는 거죠. 뭐 그럼 굳이 사지 않고 사진, 사진으로만 보고도 아, 이 제품은 생각했던 것보다 디자인 좀 별로네, 아니면 생각했던 것보다 상세 페이지의 사, 사, 색깔과 실제로 사진으로 봤을 때 색깔이 좀 많이 다르네 하면 뭐 비용적인 것도 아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걸러내고 필터링을 한 다음에 샘플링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반적으로 어, 중국도 제조하는 퀄리티가 어, 우상향하고 있고 상향 평준화되고 있어서 옛날처럼 뭐, 뭐 중국에서 물건을 사는데 쓰레기가 왔다 하는 것도 있을 수는 있지만 어, 지금 다섯 개 중에 두 개가 별로고 세 개가 괜찮았다는 거를 봤을 때 어, 중국에 있는 제품들도 퀄리티가 생각보다 어, 나쁘지 않다. 요즘에는 뭐 거의 다 사실 made in China여가지고 저희도 어, 중국과 비즈니스를 많이 하고 그러니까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이제 이거를 내가 판매를 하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했을 때의 프로세스는 중국 공장에 일단 한국에다가 케이씨 인증을 받아야 되니까 케이씨 인증에 필요한 시료를 몇 개를 구매를 해서 뭐 인증기관을 통해서 하든 대행을 통해서 하든 인증을 맡겨놓고 그 사이에 이제 엠오큐 수량 합의해서 로고는 어디에다가 놓을 건지, 그 다음에 설명서는 어떻게 꾸밀 건지, 그 다음에 뭐 박스 패키지는 어떻게 할 건지를 협의를 하고, 그 사이에 이제 물건 몇 개 들여와서 제품 촬영하고 상세 페이지 만들고 썸네일 만들고 상품 업로드해서 판매하는 과정을 경험해 보실 겁니다. 보통은 다 요런 순서들로 많이들 진행하니까 피디님은 잘 모르시겠지만 아마 뭐 우리 수강생분들이나 커머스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 요런 프로세스구나 라고 다 웬만하면 이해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요런 콘텐츠도 저는 되게 좋았는데 혹시나 구독자분들이 궁금하신 것들이나 콘텐츠로 좀 뭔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어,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뭐 피디님이랑 얘기를 해서 촬영을 하는 것도 영상으로 올리는 것도 어, 좋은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뿅!